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생각이, 생각이 많으시구나. 여기.
아,
어, 오, 와! 아, 안 돼. 아! 안 돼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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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아, 진짜!
Bingo.
성현아, 이변은 없다.
아니, 이거를 제일 먼저 만들었는데 끝까지 못 넣네.
성현아, 이변은 없다. 가슴 상황이 만들어려고.
서로 수비를 못해가지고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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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성현아, 생각이 많아지셨나?
어, 절대 못 넣어. 어, 나는 널 믿어. 난 널 믿을게. 연수야, 나는 네 실력을 믿을게. 이거야. 아.
어? 안 돼!
어, 어. 너 아주 불순해, 위치가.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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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어, 어, 너 위치가 아주 불순해.
어?
나가.
Bingo.
어, 잠깐만, 여기 못 넣는 줄 알았는데.
성현아, 바로 중앙에.
왜 내가 이기지 않았냐?
내가 이제 중했어?
그래, 그래, 형은 중앙 먹을게. 아.
그래, 형이 중앙 먹을게.
어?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어? 통, 통.
가오르.
어, 통, 통.
가오르! 안 돼!
통.
<laughs> 나, 나 여기부터 막아낸다.
저건 좀.
안 돼!
통, 통.
아, 어.
그렇지.
Bingo.
What?
통통이 아니라 통이었네, 정답은.
What?
형은 하잖아. 이제 왼손을 잃었다. 큰일 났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안 돼, 처음부터 필살기 가야겠다.
<laughs>
아,
이거야! 연수야! 정신 안 차려?
이 각, 모든 각을 막아줄게.
어? 어? 큰일 났다. 오른손 감 찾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통, 통,
어? 안 되겠다, 쫓아내야겠다, 저거.
통, 아,
아.
통.
으.
아, 저거 공이 저거만 없었어도.
안 돼!
통.
아! 쫓아내!
오케이. 이제 저거 방파제에다가 비비면 되거든. 어, 절대 못해.
이건가?
어, 절대 못해. 니 공이 다 막아줘.
막아. 안 돼!
니 공이 다 막아줘. 절대 못해. 통.
응, 넌 들어가.
와! 통.
생각이 많아지셨나?
아! 오, 예!
자포? <laughs>
이거야, 연수야. 난 널 믿었다고. 그래, 그래.
빼줘.
뺏을게.
너 빼줘.
뺏을게.
저 상관없다. 광윤아, 생각이 많아지셨나?
어? 넣을게. 아!
생각보다 방파제가 많네?
저긴 없어.
슛.
넣을게.
광윤아, 각인데?
아, 저기 쏙 못 넣어. 이쪽은 네가 오는 걸 막자, 이제. 쏙? <laughs> 어?
오,
오오오?
쏙?
그래, 원래 안전한 게 최고야. 어어.
쏙?
빙고.
하잖아! 해주잖아! 연수야, 반전 드라마는 없다.